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황교안입니다. 총선과 관련해서 국정원에 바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30년 가까이 검찰에서 공안 업무를 담당해 오면서 국정원과 많은 업무 협력을 해왔습니다. 국정원은 국가 최고 정보기관이면서 또 신경망 조직입니다. 외부 위협을 신속 감지해서 경고하고 또 전파함으로써 국가의 행동 방책을 이끌어내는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국정원은 작년 가을 중앙선관위 전산 시스템이 북한의 해킹 공격을 당한 그런 사실과 함께 보안 체계가 허술해서 투개표 조작도 가능하다는 조사 결과를 내놓음으로써 온 나라에 경종을 울렸습니다. 국정원이 제 역할을 해준 데 대해서 찬사를 보냅니다. 제가 부방대 등 애국 우파 30여 개의 단체 등과 함께 국정원 응원 집회를 개최한 것도 이러한 국정원의 역할을 격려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제 국정원은 휴민트 정보망을 총동원하되 특히 방첩과 사이버 보안, 신호 정보를 담당하는 그런 부서에서는 총선을 전후해서 우리 적대 세력들의 움직임을 세세히 모니터링하면서 주안점을 두고 추진해야 할 일들이 있습니다. 첫째, 국정원은 중국이 영국 선관위를 해킹해서 유권자 정보를 탈취하고 캐나다 총선에 개입한 사례를 이미 파악하고 있을 것인 만큼 중국 국가안전부의 우리 총선 관련 영향력 공작을 차단하는 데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둘째, 국정원은 방첩 부서를 중심으로 총선을 전후해서 특정 국적자들의 국내 출입국 관련 특이 동향을 면밀 추적할 필요가 있습니다. 나아가 국내 체류 외국인 첩보망을 총동원해서 총선 관련 주목할 만한 움직임이 없는지에 대해서도 점검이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셋째, 총선 데이터가 나오는 즉시 통계 기법을 사용해서 각국의 선거 부정 사례를 밝혀내는 미시간대의 월터 미메인 교수에게 분석을 의뢰해서 이번 총선의 무결성을 재확인하는 작업을 진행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동시에 국정원 자체적으로도 정보 분석관들이 통계학자들과의 협업과 또 자문을 통해서 사전투표와 당일투표의 차이 등 통계학적으로 문제가 없는지 여부를 더블체크해야 할 것입니다. 문제가 있을 경우 최종 정보 사용자인 대통령께 정보 보고하고 또 관련 부처에 통보해야 할 것입니다. 4.15 총선 이후 중앙선관위가 줄곧 사용해온 투표함 봉인 스티커를 또다시 사용한다면 국가 보안을 담당하는 국정원이 이 봉인지의 보안성을 검토해야 합니다. 검토는 봉인지가 떼어도 뗀 흔적이 남지 않는 비잔류형 스티커인지 여부에 대해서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눈 가림용 포스트잇에 불과해서는 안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남북한 대치 상황, 특히 북한 김정은이 대한민국을 교전 상대국으로 선언한 만큼 총성 없는 전쟁터인 첩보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대공수사권 복원이 긴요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이번 총선의 무결성 확보와 확인이 선결 조건입니다. 국정원의 역할에 관한 기대가 큽니다. 국민 여러분, 국정원을 응원해 주시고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